저런 손님한테 시간 쓰지 마. 수익도 안 나는데. 저 손님 빨리 처리하고 넘어가. 아니면 고위험 상품 권유해서 계약이라도 하나 따든지.
허름한 차림의 노인을 응대하고 있는 민우에게 심은정 지점장이 내선 전화로 간단히 지시했습니다.
돈 좀 찾으려고.
얼마를 인출하시겠어요?
10만 원. 아니다, 20만 원으로 해줘. 역시 15만 원이 낫겠어. 15만 원만. 내 통장에 돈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확인 좀 해줘. 한 번 더 확인해봐.
한두석은 이런저런 용어가 나올 때마다 그 뜻을 물었고 때로는 엉뚱한 이야기를 늘어놓기도 했습니다. 한두석은 이번엔 비밀번호 입력 화면 앞에서 머뭇거렸습니다.
내 비밀번호가 맞나 모르겠네. 틀리면 어떻게 하지?
천천히 입력하시면 됩니다. 걱정 마세요.
민우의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러웠어요.
이 서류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여. 읽어줄 수 있나?
민우는 큰 글씨로 인쇄된 안내문을 꺼내 건넸습니다.
이걸로 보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 제가 중요한 부분은 읽어드릴게요.
손이 떨려서 쓰기가 힘든데 대신 써줄 수 있어?
한두석의 요청은 계속됐습니다.
동전 좀 바꿔줄 수 있나? 새 돈으로 교환하고 싶은데 ATM 기계 사용법 좀 알려줘.
요구사항이 끊이지 않는 이 노인은 정말 진상인 걸까요? 궁금한 이 노인의 정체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영상 하단의 제목을 누르면 본편이 이어집니다.